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여러분 이 영상은 에어프레미아 서류 합격 발표 이후에 도대체 뭘 해야 할지 마음도 뜨고 집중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이니 집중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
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멘토이자 선생님이죠. 그래서 사실 드리고자 하는 그 이야기, 결과는 뻔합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공부하자 하겠지만 그 과정을 조금 음, 여러분들에게 더 와닿도록, 동기부여 되도록, 열정을 뿜뿜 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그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하고 설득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첫 번째는 스펙입니다. 그 스펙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저는 그 스펙을 이력서에 적기만을 위해서 절대 취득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스펙은 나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이름이고 가치거든요. 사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럽긴 해도 그 누군가가 토익 점수 오백 점이다 라고 할 때랑 구백오십 점이라 할 때랑은 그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굉장히 영어를 잘한다라는 느낌뿐만 아니라 저 사람 성실하네, 어, 괜찮네, 뭔가 똑똑한가? 또 다른 아우라가 느껴지기도 하고요. 막 찌질해 보였던 그런 행동들도 뭔가 저 사람은 공부를 잘하고 똑똑해서 그런가? 라는 생각으로 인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뭐 예를 들어 토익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도 대학생 때 계속해서 음, 토익 과외, 그리고 토익 스피킹 이런 뭐 텝스 이런 과외를 계속 해왔었습니다. 사실 너무 좋았던 건 꽤나 적지 않은 이제 수익을 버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무엇보다 이 학부모님께서 저를 또 존중해 주시고 어, 존경해 주시는 부분도 너무 감사했고, 또 무엇보다 제가 계속 발전하고 어, 저의 또 다른 커리어, 생산적인 활동이었다는 게 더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스펙을 쌓을 때 무언가 아예 재능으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스펙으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나 이제 토익 오백 점인데 사백 점인데 어떻게 구백 점 만점을 만들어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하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 팔기 위해서 하라는 게 아니라 목표를 그렇게 잡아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스펙에 쓰기 위해서는 칠백 점만 해도 다행이다, 뿌듯하다, 팔백 점만 해도 고생했다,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 더 한 발 나아가서 오백 점이었던 사람이 구백 점이 됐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구백구십 점이 아니라도 육백 점, 칠백 점 자를 위한 충분한 강의를 하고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잘생기고 예쁘잖아요. 여러분들 뭐 사진 하나 잘 찍어서 숨고라는 어플, 이렇게 개인 과외 구하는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 올려두면 여러분들 아마 연락 엄청 많이 오고 여러분들 돈도 꽤나 적지 않게 벌게 될 겁니다. 그리고 토익 점수 구백 점 초반에 이런 친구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도 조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대단한 점수긴 하지만 거기서 조금 더 욕심내서 나아가면 분명히 여러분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여러분들 그 가치, 노력을 증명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스펙은 서류에 적기만을 위한 걸 목표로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실제로 더 나아가서 돈까지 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면 저는 너무 현명한 선택이자 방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코로나 사태로 지금 여러 시험이 연기되고 있지만 그만큼 공부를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물론 이 시험만을 기다리고 있지만 기운이 빠져서 열정이 식어서 실력이 줄어드는 사람도 정말 많을 거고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지금 공부 열심히 해두고 뭐 시험이 사월에 칠지 오월에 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 그때 한 방의 점수를 제대로 취득해서 뭐 판매를 하지 못하더라도 이력서 작성할 때 아, 이번에는 에어프레미아처럼 음, 성적을 적지 않아도 돼서 다행이다가 아닌 아, 아쉽다, 난 어떻게든 어필을 할래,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번 지원할 때마다 아, 토익 점수 아쉽다, 아, 이거 점수 나오는데 만기인데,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그거 해결해 두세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금 채용이 미뤄지고 있고 없어지고 있고 줄어드는 거 사실이지만 언제 갑작스럽게 채용이 뜰지 모릅니다. 그때 여러분, 회사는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고 그러한 사사로운 부분 하나하나를 이해하거나 배려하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준비된 사람을, 인재를 채용하는 게 회사 인사팀이 해야 하는 일이니까요. 자, 그리고 면접 준비하자라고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에어프레미아 채용 진행 상황에 대한 영상을 제가 얼마 전에 올렸는데 어, 실제로 여러분들 면접의 난이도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처음엔 쉬웠어요. 그런데 점점 롤플레잉 또 나오기 시작하고 뭐 꼬리 질문, 본인에게 준비된 답변을 넘어서 이것저것 굉장히 상황에 따른 질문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이 롤플레잉 같은 경우에는 실제 상황처럼 해보라 하는 경우도 있었고, 이거 준비가 안 되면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자기소개, 지원동기 이런 기본 질문만을 가지고 면접에서 퍼펙트한 결과를 내기에는 어렵다라는 거죠. 이 면접 질문, 답변 준비하는 것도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갑작스럽게 여섯 가지가 넘는 그 기출문제 영상을 제가 실제 모의 면접하는 것처럼 올렸는데, 그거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채워둔다면 그게 바로 거기에 나왔던 대부분이 에어프레미아 이번 화상 면접의 기출문제가 됐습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면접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둬서 준비된 답변을 면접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껏 자신 있게 표현해 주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어차피 채용이 뜨지도 않을 거고 승무원이 안 되면은 소용없는데 이거 지금 만들어서 뭐해? 결국에는 내가 채용 뜨고 그때 닥치면 되지 않을까. 그런데 여러분, 닥치면은 절대 안 되더라고요. 불안하고 초조하고 쫓기듯이 하면은 무언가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제가 스펙을 말씀드릴 때 설득시켰던 것처럼 무언가 목표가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쨌든 취업이 목표고 취업을 위해서 만든 그 답변들은 분명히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뭐 수십, 수백 개에 달하는 질문들을 미리 준비하고 연습하고 말해두는 연습. 그거 분명히 갑작스럽게 예상 밖에 여러분들 진에어, 대한항공, 티웨이 이런 거 채용 떴을 때 여러분들 그때 안도의 한숨을 분명히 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조심스럽지만 제 학생들 중에서 분명히 열심히 꾸준히 한 친구들은 면접에서 그래도 다행이다, 뿌듯하다, 칭찬도 받는 경우도 있었고, 조금 준비가 부족하고 느슨해서 갑작스럽게 준비하려고 했던 친구들은 아쉬웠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지금이라도 당장 해야겠다, 반성한다 라는 피드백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여러분들 아르바이트도 하는 거 좋고 대외 활동하는 것도 좋고 여행을 다니고 휴식도 취하고 취미생활 하는 거 너무너무 모든 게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목표가 있다면 이를 향해 한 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거, 나아가지는 못하더라도 뒷걸음질 쳐서 떨어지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니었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 조금 더 생산적인 활동과 여러분들의 가치를 증명하고 스스로 뿌듯한 그 채용 준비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끝에는 뿌듯한 결과는 필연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